네, 전진건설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종가로서 우리 전진건설이 마이너스 2.43%로 마감을 했는데, 보시면은 지금 이평선들이 어느 정도 밀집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크게 상승을 한번 보여주고 나서 내려왔을 때 이평선이 밀집이 되어 있고, 지금 2시간 봉으로 자세하게 보시면 여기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오고 나서 최근에 상승이 나온 구간이 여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조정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수많은 매물대가 있었어요. 이 매물대를 뚫고 다시 이 고점을 try를 한번 했고, 거의 고점에 딱 막혀서 최고의 상승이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거래량들이 없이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여기서의 지지가 좀 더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딱 나오게 되면 이 순간을 여기서 매집봉이 한번 딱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캔들이 나오게 되면 크게 상방으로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좀 주봉으로 정말 봐야 되는데, 이 상승분에 대한 지금 옆으로 조정이 얼마 안, 왜냐면 여기 고점을 계속 try를 하고 있었죠. 이 부분을 계속 try를 하고 있었는데 K 보시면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얼마 안 나왔어요. 정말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이 무엇이 있냐면 조정이 얼마 안 나오고서 그 조정 안에서 다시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경향이 매우 크거든요. 그리고 왜냐면 만약에 빠질 차트였으면 여기서 내려오고 크게 빠졌어고 딱 지그재그 모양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빠지지, 이런 매물대 다시 스탑되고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거래량을 동반해서 다시 한번 고점을 try 했다는 거는 여기서의 조정이 일단은 일단락 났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에서 전진건설로봇 크게 한다고 말씀드려서 최소 전고점까지 수익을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낼 수 있었는데, 아직도 이 상승분에 대한 이 조정이 완료됐기 때문에 아직도 이 고점을 넘기고 상승할 확률이 높다. 그럼 우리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냐? 여기 전고점 라인까지 충분히 일단은 붙인 상황에서 여기서, 근데 여기가 목표가가 아니에요. 여기를 당연히 뚫을 텐데 당연히 여기서 붙인 다음에 일시적으로 기간 조정을 보이고 그 다음에 빵 하고 뛸 때 정말로 전진건설은 크게 날아갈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마치 이런 모습이죠. 여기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끝이 나고 N자 파동으로 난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이 전고점을 뚫게 되면 여기가 빠르게 날아갈 거예요. 왜냐면 지금 N자인데 거의 보시면 조정이 얼마 안 일어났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1대1로 날아가게 되면 정말 크게 날아갈 수 있어요.
동의하시나요? 그리고 제가 재건에 대한 기대감으로 우리 재건 관련 섹터에서 전진건설 같은 경우는 상방이 전고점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뚫게 되면 신고가잖아요. 신고가가 되는 경우에는 정말 크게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전진건설 로봇을 계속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조정이 왔을 때도 우리 함께 잘 살펴봐서 매수 타점을 다시 잡아서 더 크게 한번 수익을 챙겨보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현재 구간에서 지금 저항대가 된 구간이 어디죠? 여기 있는 매물대 라인을 지금 계속 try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계속 세력들은 한 번씩 계속 매물 try를 하고 매물 try를 하고 다시 모았다가 다시 매물 try를 하고 지지받았을 때 크게 쏠 준비를 하고 있다. 이 구간에서 이미 상방으로 돌고 있는 모습이에요. 왜냐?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고 지금 고점을 올리지 못했지만 이 구간에서 조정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증시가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기간이라서 그런 거고, 우리는 그래서 이런 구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된다면 지금 다시 매수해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재건 섹터 같은 경우는 정말 한번 오르면 정말 강하게 오를 수 있는 섹터라서 제가 계속 전진건설 로봇, SY 힐텍 이런 주식들을 계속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지금 이 자리는 빠질 자리가 절대 아니고, 물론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 자리를 깨게 되면 당연히 한 번에 손절이 나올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물려도 여기서 매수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면서 촬영을 계속 하는 거고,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지금 괜찮았나요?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찌됐건 간에 전진건설 로봇 계속 촬영을 하는 도중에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 왜냐면 전진건설 로봇이 만약에 빠질 차트였다면 여기서 크게 하락이 나왔어야 돼요. 왜냐면 모양 자체가 이렇게 나왔어야 되거든요. 역 N자로, 그쵸? 근데 역 N자가 아니고 쌍바닥 모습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정확히 쌍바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방으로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조정파동의 특징이 뭐라고 했죠? 상승할 땐 거래량 증가, 조정할 때는 거래량이 말라 있어요. 여기서 거래량이 없죠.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들어왔던 세력, 여기서 매집해서 이렇게 쏘아 올렸던 세력은 이탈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동의하시나요? 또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찌됐건 전진건설 로봇, 그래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 그리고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계속 하락 트렌드가 그려져 있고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하락 트렌드가 그려져 있어요. 어찌됐건 간에 이 하락 트렌드 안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매수를 받아서 다시 한번 크게 수익을 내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제가 그래서 구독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구독자 분들만을 위해서 혜택을 드리려고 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봤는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뛰어넘게 되는 순간 정말 크게 날아갈 거다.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매수해서 지금 더 크게 수익을 챙겨보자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러한 타점들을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여러분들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타점이겠죠. 지금 증시가 떨어지는 가운데 정확히 저점이라 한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저점들을 잡아내는 게 중요한 건데, 그런 저점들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 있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전진건설 로봇 세력의 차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세력 차트 같은 경우는 정확히 어떻게 진입하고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될까요? 그렇죠. 세력들이 들어온 자리를 명확하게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같이 매수해서 같이 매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챙겨볼 수 있겠죠. 네, 바로 이런 자리죠. 이 빨간색 화살표가 세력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는 지표이고, 이 빨간색 선이 세력이 나간 목표가로 하는 선입니다. 보시면 세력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매수했다면 충분히 바로 세력의 목표가까지 바로 수익이 났습니다. 얼마나 상승했죠? 7% 수익을 바로 나게 된 모습입니다. 다른 예시 한번 살펴보실까요? 바로 이런 자리죠. 세력이 진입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세력의 목표가가 충분히 상승이 나오고 옆으로 횡보하더니 한 번 더 올라서 세력의 목표가까지 상승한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세력의 들어온 걸 확인하고 매수했다면 이 구간까지 9%, 최고가까지 무려 20% 넘는 상승을 바로 시원하게 뽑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력의 지표를 활용하면 세력들과 함께 매수해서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올 수 있어서 이런 수익들 여러분들 충분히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세력 지표를 활용해서 타점을 드리고 있고요. 또 구독자 이벤트 그렇다면 어떻게 참여하는지, 그리고 세력의 지표가 다른 종목에서는 또 어떻게 활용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예시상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닿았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